자, 그림은 두 가지 원소로 이루어진 안정한 화합물 가에서 다. 자, 여기서 잘 보면 얘 같은 경우가 CF4겠죠. 1대4는 얘밖에 없으니까. 그러면 Z에다가 일단 F를 줄게요. OF2겠죠. 그 다음에 X에 산소를 주면 CO2겠죠. 따라서 XS, Z 중에 전기음성도가 제일 큰 놈은 플루오린이죠. 따라서 틀렸고요. 그 다음에 가다에서 극성 분자는 하나밖에 없죠. OF2. 그 다음에 그럼 맞고 가에서 다 중에 다중결합이 있는 분자는 가 다중결합 있네요. 그죠? 나머지는 없죠. OF2. 비상 찍고 싶으면 이렇게 찍으면 되죠. 귀찮아서 여기까지만 하고. 그 다음에 자, 이 문제에서 요거는 2단원하고 연계가 되고 있어요. 자, A에서 C 중 홀전자수가 C가 제일 크답니다. 일단 질소가 아닐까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고요. 그 다음에 얘부터 먼저 볼게요. B의 P 오비탈에 존재하는 전자는 모두 홀전자다 그랬는데요. 그러면 1s2, 2s2, 2p의 1이거나 2p의 3이어야 되는데 얘는 질소거든요. 그럼 질소는 지금 될 수 없어요. 왜? C가 일단은 홀전자가 제일 커야 되기 때문에 일단 B는 붕소죠. 자, 그러면 B 붕소가 나왔고 원자 가전자는 3개죠. 그러면 일단 질소를 가정했으니까 한번 보겠습니다. 질소보다 이온화 에너지가 큰 놈은 플루오린이죠. 자, 플루오린의 원자 가전자 7개. 그 다음에 얘는 5개, 5개. 그러면 그 차이가 같죠. 그래서 다 찾았습니다. A는 플루오린, B는 붕소, C는 질소. 자, 홀 전자수는 B가 A보다 크다. B가 A보다 크다. 아니죠. 같죠. 그 다음에 1이온화 에너지는 C가 B보다 크죠. 맞고요. 그 다음 BA3, BA3. 극성이 아니고 정삼각형이니까 무극성 분자겠죠. 답은 니은이네요.